얘는 이렇게 받쳐줘야 돼. 안녕 섭둥이들, 안녕하세요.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. 오늘은요, 우리 리치랑 한강 나들이를 나왔는데 날씨가 썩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오늘 처음으로 리치하고 한강을 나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친구는요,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참스 영상에서도 소개를 드렸다시피 사진 찍는 친구인데 이 친구도 강아지를 기르기 때문에 오늘 리치하고, 얘 이름이 뭐죠?
마루요.
마루 친구도 시켜줄 겸 같이 한강 나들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커 근데? 얘 몇 개월이야?
6개월이에요.
야, 6개월인데 리치가 형이야. 똥꼬 냄새 맡다. 얘 되게 순하다. 주인이랑 닮았어. 그리고 강아지랑 봐봐, 주인이랑 강아지랑 닮았다니까. <laughs>
오늘같이 싱그러운 날엔 길거리 차도
일단 배가 고프니까 밥부터 먹자. 일단 저희가 지금 밥을 안 먹기 때문에 한강하면 한강라면인데 한강라면을 먹을 수 있는 데가 어디 있지? 야, 둘이 친해져봐. 오, 똥꼬 냄새 맡다. 똥꼬 냄새 맡아. 야, 때리지 마. 동생 때리지 마, 리치. 아, 얘 너무 귀엽다. 멍청하게 생겨서 너무 귀여워. 야, 리치가 이기네.
마루!
마루 일로 와. 야, 마루가 싫어하잖아.
마루 일로 와.
자, 라면을 먹으러 갑시다. 라면. 라면이 어디지? 편의점이 어딨어? 예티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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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뛰어. <laughs> 너 뭐하냐? 어? 어, 똥 아니야. 남똥 아니야. 니 똥 아니야. 마루야, 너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? 자, 저쪽이네요. 저기 보면은 라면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뛰어! 뛰어! <laughs> 야, 마탕 뜬다. 야, 마탕 뜬다. 야, 싸운다. 마루 뛰어! 마루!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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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드디어 왔다. 거기서 자리 잡자. 아, 드디어 다 왔습니다. 라면을 먹을 시간. 이 계란도, 날계란도 사야 돼. 날계란도 4개 해주세요. 제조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라면을 뜯어갖고 용기에다 담아줍니다. <laughs> 이렇게 4개에서 12,000원이에요. 계란은 1분 남았을 때 넣는 거고, 여기다 올려주고 조리 시작 하면 알아서 여기 물이 나와. 자, 지금 1분 남았을 때 계란을 넣어줍니다. 자, 드디어 다 됐습니다. 자, 얘를 뜨거우니까 조심해서. 야야야, 대박이야. 자, 주문하신 라면 나왔습니다. 자, 잘 먹겠습니다. 내가 한강라면 이제 거의 1년 만에 먹은 것 같아. 와, 미쳤다. 개맛있다. 빨리 드세요. 죽방. 야, 리치가 이긴다니까?
바로.
자, 이제 라면도 다 먹었고요. 이제 좀 경치 좋은데 앉아가지고 좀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아세요, 여러분들? 원래 한강에 갈매기가 있는 거 아세요? 사람들이 다 바다에만 갈매기 있는 줄 알거든? 나 한강에도 갈매기가 있어요. 아까 지나갔는데 어디 갔냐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! 갈매기 저기 있다! 저 갈매기라니까? 가자! 뛴다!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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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뛰어! 히히히! 자주 나올까? 앞으로 자주 나오자. 근데 오늘 날씨가 대체적으로 맑은 게 아니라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시원하네.
저기 반려견 불가인데?
그러네. 개는 못하네. 아쉽네요. 이거 타고 싶었는데 강아지는 못한답니다. 이거 타고 싶었거든요. 저기 보시면 저렇게 삥 둘러 앉아가지고 한강의 운치를 즐기면서. 아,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와야겠다. 야, 이치야, 한강이야. 저기 봐봐, 한강이야, 한강. 여기 물이야, 물. 너 저번 주엔 바다 봤잖아. 이번에 한강 보네. 야, 요트 타고 싶다. 제가 나중에 뚝섬에 저희 아버지 이제 아시는 분이 모터보트라고 하나? 저걸 하기 때문에 다음에 리치랑 한번 모터보트를 같이 타도록 하겠습니다.
내 팔자보다 좋은 거 아니?
응. 리치야, 너 지금 사람 팔자보다 좋은 거 알아? 너 하나 때문에 지금 카메라가 두 대가 따라다니고 있고 나도 이렇게 두 명이서 따라붙어서 촬영한 적이 없거든, 리치야. 리치 일로 와. 우리 여기서 이제 치킨 시켜 먹으면 되는 거야?
리치!
저 요트 한번 타보고 싶네요.
리치 앉아. 엎드려. 오, 말 잘 듣네?
맛있어? 리치야, 너도 물 마시자. 리치, 이온 음료 마실래? 야, 사람이 말을 하면 좀 듣는 척이라도 해. 진짜 주인이랑 똑같이 닮았다. 강아지들은 주인 닮는 데잖아. 이 마루랑 주인이랑 똑같이 생겼어. 아, 얘 진짜 크다. 이게 어떻게 6개월이냐? 얘는 그럼 다 크면 얼마나 커진다는 거야? 응? 마루야. 얘 물어?
안 물어.
물이 달지?
그 중에
자, 리치 앉아. 엎드려. 엎드려. 손. 옳지. 아! 저기 있다. 저기, 리치.
바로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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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치 저기 저기 저기
얘 바본가 보다. 리치야, 저기 있잖아, 저기.
저기 있잖아. 바로.
어? 야, 저기 있잖아, 리치.
바로. 여기 어디 있다고? 리치야? 리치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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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뭐야? 뭐야 이게 안 보이나 봐. 봤는데?
여기 있잖아, 여기. 리치야.
안 먹어. 그렇지. 그렇지. 침묵하려고 그러네.
손 가만히. 리치마루.
리치야. 리치.
바로.
리치.
지금 화난 것 같은데.
얼굴 연타를. <laughs>
난 너 찍어줄게. 나는 카메라맨을 찍는다. 카메라맨을 멋있게 찍는다. 야. 자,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날씨가 지금 비가 올 것 같아서 빠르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근데 이거 너무 편하다. 그게 똑딱이로 안 쓰다가 이걸로 쓰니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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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보이십니까? 이거 마술입니다, 여러분들. 마루 똥꼬. 마루 가기 싫은가 봐. 마루 집에 가기 싫은가 봐. 마루야, 집에 가자. 집에 가야지. 아우, 즐거워요, 즐거워. 한강나들이 즐거워. 애완용 이런 가방 하나 만드는 거 어때? 사업을 하는 거지. 이건 좀 너무 작아. 좀만 더 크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. 이제 마루랑 리치랑 작별 인사할 시간이 왔어요. 이제 인사해. 둘이 인사해. 다음에 또 보자. 다음엔 집에서 보자. 관심이 없어. 얘는 강아지한테 관심도 없고 사람한테도 관심이 없어. 너는 언제 그러려냐? 응? 가자. 자, 이렇게 해서 리치랑 한강 나들이를 해봤는데 날씨가 썩 좋지 않아요. 날을 잘못 잡은 것 같은데, 여튼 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여기 보시면은 다음 영상도 보러 가실 수 있고, 여기 누르시면 구독 누르실 수 있으니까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